자, L이라는 것이 BC의 수직으로 그었는데 넓이를 2등분한다 그랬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한 개 한 개 생각을 해줄 건데 우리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엄청 많죠? 어떤 게 있지?
2분의 1 그 사인 A.
2분의 1 밑변 높이, 또
2분의 1 사인 A.
2분의 1 내접원의 반지름 삼각형의 둘레, 또 2분의 1 AB sin C 뭐 이런 거, 또 좌표 0,0 한 개 만들어주고 x1, y1, x2, y2 모르는 게 있다면 2분의 1의 절대값 x1, y2 빼기 x2, y1 하는 거.
둘레.
그 다음 다섯 번째 <clears throat> 헤론 공식 기억나나요? 헤론 공식. <clears throat> 자, 어떤 s라는 값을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즉 둘레의 절반 값을 s라 썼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루트 s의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 하는 것. 그치? 그 다음에 고등학교 과정 가면 사인 법칙에 의해 가지고 얘를 변형시킨 두 가지 더, 총 5, 7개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중에서 지금은 헤론 공식이라는 걸 써먹으면 간단하게 일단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일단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두 가지로 이제 구할 겁니다. 첫 번째, 헤론의 공식을 쓰면 루트 s라는 값은 3개 더한 게 지금 10, 3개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15가 되기 때문에 15 곱하기 15에서 8 뺀 거, 15에서 12를 뺀 거, 15에서 10을 뺀 거 이렇게 쓸 수 있어서 15 루트 7 이렇게 이제 넓이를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넓이가 이게 됐다라는 것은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A에서 수선 내린 길이 H 라고 써줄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 얘가 5가 됐기 때문에 따라서 H라는 것은 3루트 7이라는 게 구해진다라는 뜻이 되죠. 그럼 H가 3루트 7이래. 그러면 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가지고 요 녀석 길이를 찾을 수 있거든요. 8의 제곱은 64, 3루트 7의 제곱은 7, 9, 63, 1 차이 나네. 그럼 이 길이가 1이다 라고 확인이 됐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렇게 찾는 이유가 요 수직이 있기 때문에 닮음 써먹으려고 한 거야.
네.
얘 길이는 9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 9일 때 높이가 3루트 7이래.
그럼 3대 루트 7 관계다 이 말이겠지. 그러니까 얘랑 얘도 3대 루트 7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럼 얘를 3t라고 정한다면 위에 거는 높이는 루트 7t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 될 거라. 이때 요 넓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넓이의 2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2분의 15 루트 7이라고 하는 것이 2분의 1 곱하기 3 루트 7 곱하기 t의 제곱꼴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럼 2분의 1 날려주시고요. 루트 7 날려주고 3을 날려주면 t제곱이 5다. 그래서 t라고 하는 것이 얼마야? 루트 5가 나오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길이는 루트 35. 됐지? 자, 헤론의 공식을 써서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요. 그걸 이용해서 높이를 찾으면 좀 편하니까. 자, 두 번째로는 변 길이들만 나와 있어. 그냥 순서 내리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럼 모르니까 그냥 x 적으시면 되고, 모르니까 얘는 10 빼기 x라 쓰면 된다 뜻이야. 그럼 높이를 기준으로, 이걸 기준으로 양쪽에 몇 개의 직각삼각형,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h제곱이라는 것은 왼쪽에서 64 빼기 x제곱, 오른쪽에서는 12의 제곱 빼기 10 빼기 x 전체 제곱, 이렇게 돼서 이걸 이용해서 x를 찾아주면 높이를 찾을 수 있고 얘를 찾을 수 있고, 그러면 아까처럼 닮음 이용해 가지고 처리가 가능하다 이 말이 되는 거죠.